MLS는 왜 시즌이 끝나도 우승이 아닐까? 여러분, 유럽 축구에서 정규 시즌 1위는 곧 챔피언입니다. 하지만 미국 MLS는 전혀 다르죠. 미국에서는 정규 시즌이 끝나도 진짜 우승은 아직 멀었습니다. 이제부터 시즌의 하이라이트, Audi MLS컵 플레이오프가 시작됩니다. MLS 정규 시즌은 보통 2월 말부터 10월 중순까지 34경기를 치르는 예선의 성격입니다. 총 30개 팀이 경쟁하며 동부와 서부 컨퍼런스 각각 상위 9팀만이 플레이오프에 진출합니다. 플레이오프 첫 단계인 8위와 9위 팀이 맞붙는 와일드카드입니다. 이 경기는 단판 승부로 진행되며 이긴 팀이 다음 라운드로 올라가 상위 시드팀들과 합류하게 됩니다. 그 다음이 본격적인 토너먼트 라운드 1입니다. 사실상 8강전인 셈인데요. 가장 주목할 점은 라운드 1은 3전 2선승제 시리즈로 치러진다는 겁니다. 먼저 2승을 가져가는 팀이 다음 라운드 진출을 확정합니다. 여기서 패배하면 시즌은 거기서 끝입니다. 라운드 1, 즉 1라운드를 통과한 4팀은 컨퍼런스 세미파이널에서 맞붙습니다. 사실 4강인 셈이죠. 이후 승리한 두 팀이 지역 우승을 겨루는 컨퍼런스 파이널로 올라갑니다. 두 경기 모두 단판 승부입니다. 컨퍼런스 파이널 승리팀은 각각 서부 챔피언 또는 동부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합니다. 이제 시즌의 대장정 최종 우승팀을 가릴 MLS컵 파이널만이 남았습니다. 동부 챔피언과 서부 챔피언이 단 한 번의 경기로 맞붙습니다. 정규 시즌 성적이 더 좋았던 팀이 홈 경기 이점을 갖습니다. 이 단판 결승전에서 승리한 팀이 바로 그해 MLS 챔피언으로 기록됩니다. 유럽과는 완전히 다른 예측 불가능하고 치열한 MLS플레이오프. 유럽에서는 리그가 곧 전쟁이고 1등이 우승입니다. 하지만 미국에서는 정규 시즌은 준비 과정이고 플레이오프가 진짜 결승 무대죠. 시즌의 절반은 전쟁의 준비, 나머지는 챔피언의 싸움이죠. 결국 MLS의 진짜 매력은 끝까지 살아남는 팀의 이야기입니다. 과연 누가 챔피언 트로피를 들어 올릴까요? 흥미롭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